조르바 kennel 들고 나온 거 <laughs> 나왔어. <laughs> 네, 쟤 때문에 못 살. Kennel을 저렇게 다 부신다니까요.
대박.
조르바!
바크, 바크.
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콩이에요. 도베르만입니다. 음, 지금 짖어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어, 콩이 전혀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삼매에 들었습니다. 삼매에. 너는 바크해라. 나는 앉아있는다. 이제 짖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어, 어저께 물어오는 거 가르쳤는데요. 어, 오늘 보니까 잘 물어오네요. 어, 명견이에요, 명견. <laughs> 명견인데 아직 앉아 엎드려를 못합니다. <laughs> 잘 보세요. 이제 짖는 거. 짖기 시작하죠. 음. 아직은 자신감이 없습니다.
바크하고 얘가 짖었잖아요. 뭔가 가르칠 때 내가 원하는 행동 얘가 했어. 그때 반응을 아주 크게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그걸 이해했을 때 Good boy! <laughs> 이렇게 얘가 반응을 딱 인식하도록.
바크, 바크, 바크. 오 예, 바크, 바크. 오 예.
조금씩 지금 조금씩
그렇죠. 내가 리액션 해줘야 지가 알아.
어, good boy.
리액션이 커지고 있죠. 네.
어, nice. Good boy.
다시 해보세요.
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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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바크. 오, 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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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크. 오, 뭐.
그렇죠. 다르잖아요. 딱 내가 잘했다는 사실을 걔가 알아야 돼요.
오.
<laughs> 야, 없어 임마! 없어! 없다고!
없어. 아, 예.
다시. 헤이.
자, 이 타이밍을 보세요.
그렇죠. 다르잖아요. 내가 리액션 크게 해줘야 돼.
조금씩 조금씩 콩이의 반응이 변하고 있습니다.
걔가 신나한다고 그래.
그 원인은 사람의 반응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더, 더 리액션 크게. 그렇죠.
바크. 오야.
보세요.
오, 바크.
Bark. 오, 예, 예, 예.
그렇죠.
오, 예.
더 밝은 애는 더 밝은 애를 주세요. 그렇죠.
오, 예.
Good boy! 하하! 이렇게 간다는 거지.
Good boy, good boy.
리액션을 해야 지가 알아.
예.
Good boy! Good boy, 콩이!
예, good boy.
에너지를 전달해야 돼. 그렇죠. 내가 밝아야 한다니까.
예.
아, 오늘은 제가 짖어를 가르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짖어뿐만이 한, 아니라 모든 애견 훈련이 그렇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가르칠 때요. A라는 행동을 가르칠 때 걔가 A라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아주 밝은 에너지를 걔한테 전달을 해야 돼요. 이를 통해서 아, 네 행동을 내가 원하고 있었다. 네가 이 행동을 할 때 내가 즐겁다는 사실을 걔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걔가 나의 즐거운 반응에 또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튼튼한 신뢰관계가 있는 개들은 다 그렇게 반응하게 돼 있습니다. 걔가 원하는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어 잘했어 라고 칭찬해 주는 거, 이게 가장 페어한 관계 아니겠습니까? 요런 식으로 모든 행동을 가르치면 됩니다. 아, 저분 지금 <laughs> 뭐 하고 있나요? <laughs> 아, 콩이 아빠가 지금 저 훈련하는 것 도와주고 계시는데요. 어, 사실 제가 생각해보면 애견이랑 같이 교육하고 노는 것만큼 재미있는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건데, 어, 이런 사람들이 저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저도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laughs> 나가고 있죠. 예. 저러다가 사람이 맛이 가는 겁니다. 네. 한번 맛이 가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열심히 애견 교육을 하셔서 즐거운 애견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